안녕하세요 여러분, 바스켓룩입니다. 오늘도 리뷰로 찾아왔습니다. 어, 방금 농구를 좀 하고 와서 굉장히 피곤하고 내일 또 중요한 행사가 있어서 또 일찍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오늘 좀 빠르게 어, 녹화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리뷰해드릴 신발은 바로 리닝 브랜드의 웨이드 팔공팔 투입니다. 어, 사이즈는 박스는 이렇게 웨이드 마크 하나 있고요. 웨이드라고 적혀있고 이백칠십 사이즈 제 사이즈입니다. 제 사이즈고 안에는 뭐 크게 별거 없습니다. 그냥 속지 하나 있고 끝입니다. 그래서 뭐 박스는 노멀하면 노멀하고, 이게 그 드웨인 웨이드의 메인 시그니처 Way of Wade 시리즈가 아니기 때문에 뭐 박스 면에서 크게 기대를 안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웨이드의 보급형 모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리닝 브랜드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고 가자면, 리닝 브랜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중국 스포츠 브랜드의 어, 거의 시작, 부흥기를 이끈 시작 브랜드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시에 드웨인 웨이드와 계약을 하면서 중국인들에게 많은 인기를 얻었고요. 농구화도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근데 이제 마케팅 전략 자체가 이제 고가 정책이었거든요. 그래서 웨이드의 기본 시리즈 자체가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중국 직접 갔을 때 가격들이 대부분 뭐 싼 게 이십육만 원이었던 생각이 나고요. 조금 더 이제 칼라나 이런 게 좀 바뀌면 삼십만 원도 넘어갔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럴 수가 없죠. 왜냐하면 그게 고가 정책을 피다가 어 이제 너무 많은 스포츠 중국 브랜드들이 생겨났습니다. 뭐 안타, 뭐 피크부터 시작을 해서 뭐 삼육일도 그렇고, 다음에 요번에 엑스스텝도 그렇고 너무 많은 브랜드들이 생겨났고, 그러다 보니 경쟁사들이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아, 이제 보급형 라인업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을 했던 게 이제 이 웨이드 보급형들입니다. 그래서 이 녀석도 그 중에 하나이고요. 너무 많은 그 웨이드 보급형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다 외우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이 녀석도 보급형 모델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신발을 먼저 보셔야겠죠. 으이짜, 아이고 무거워라. 아이고, 나이가 들어서 이것도 무겁네요. 자, 한번 보시면, 자, 완벽한 수동 시스템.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사람 중에 한 명. 저는 웬, 이제 아시겠지만 로우 컷을 워낙 선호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 칼라도 화이트 베이스에 형광 칼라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드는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되게 만족하는 디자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외관 조금 더 상세히 보이시면, 보내, 보여드리면 굉장히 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재는 증빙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그다음에 측면 여기 코팅, 여기 엄지발가락 중에 조금 더 두꺼운 코팅 해서 총 세 개 소재로 되어 있고요. 뭐 어퍼 소재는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 신발끈이 굉장히 좀 가늘고 얇은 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좀 아쉽다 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뒤에는 뭐 힐 컵 잘 되어 있고, 여기 투명으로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되어 있고 잘 되어 있고요. 음, 그래서 외관은 굉장히 저는 만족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최근에 이제 그 와우 텐이 나온 지 좀 됐죠. 그러니까 Way of Wade 텐 열 번째 시그니처가 나왔는데, 뭐 다른 리뷰어들 거 좀 참고해 보면 굉장히 이제 괜찮다라는 평이 있습니다. 근데 어, 저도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저도 그 와우 나인이 있거든요. 근데 와우 나인 로우를 그때 브루스 리지 버전을 사가지고 신었을 때 어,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무게 말고는 거의 나머지는 완벽하다 싶을 정도의 농구화였습니다. 그래서 와우 텐도 꽤 괜찮은 농구화지 않을까라고 예측은 해보고, 저는 아직 구매를 하지 않았는데, 기본적으로 웨이드 시리즈가 정규 시리즈들이 가격이 좀 비쌉니다. 그래서 근데 그 가격에 제가 그 농구화를 아직 사고 싶은 마음은 없고요. 너무나 지금은 좋은 가격에 많은 농구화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안 가셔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일단 외관적으로는 합격을 주고 싶고, 피팅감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백칠십 사이즈 기준으로 정치수 꽉 나옵니다. 꽉 나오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정치수로 나왔기 때문에 어, 발볼이 어느 정도 이제 있으신 분들도 정치수로 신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게 백 밀리미터가 넘거든요. 양쪽 볼 사이즈가. 그래서 백 밀리미터 넘는 게 오랜만에 나왔고, 생각보다 얄쌍하게 생겼는데 볼은 넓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말씀드리고 싶고, 길이는 정치수로 나왔지만 발볼이 있어서 기본적인 분들은 반다운을 하셔도 꽉으로 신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정치수로 신으면 조금 여유롭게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피팅감이 발볼이 좀 넓어서 그런지 앞쪽이 조금 노는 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앞쪽 노는 거 외에는 발등, 힐 쪽까지는 정말 완벽한 피팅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힐 슬립도 없고 발등 락다운도 잘 되고 신발끈도 얇지만 당기면 잘 풀어지지 않는 시스템이어서 굉장히 만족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앞쪽 살짝 여유 있는 감 빼고는 꽤나 괜찮은 농구화이다. 아, 굉장히 괜찮은 피팅감을 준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게는 어, 이백칠십 밀리미터 기준으로 삼백팔십구 그램입니다. 그러니까 노고거 치고는 가벼운 농구화는 아니죠. 가벼운 농구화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플레이할 때는 전혀 무게감이 무겁다 라고 느끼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무게는 어느 정도 있지만 뭐 꽤 괜찮은 편이다. 뭐 사백 그램 안 넘은 게 어디냐 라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지티코도 사백 그램 넘어가는데 이 녀석 사백 그램 안 넘어갔으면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접지인데 뭐 이 녀석의 가장 큰 장점이 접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쿠션감도 제가 이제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좀 준수하거든요. 준수하고 다음에 피팅감도 꽤나 준수한데 접지는 준수한 수준이 아니라 상측에 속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접지력이 좋고요. 어, 바닥에 짝짝 붙는 그 접지력이 꽤나 플레이하면서 만족감을 줍니다. 그래서 접지는 거의 만점을 드리고 싶다는 생각이고요. 그래서 보시면 패턴도 굉장히 조밀하게 잘 되어 있고요. 네, 굉장히 좋은 접지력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성비는 두말하면 입 아플 것 같습니다. 육만 원 제가 주고 구매를 했고요. 배송비가 만 원 더 들어갔으니까 한 칠만 원 조금 넘게 주고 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육만 원에 이 정도 성능이다 그러면 아 진짜 가장 최근에 신어본 농구화 중에 가장 가성비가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고 잘 신었고요. 어, 이 녀석을 신다 보니 아, 이 녀석이 문득 떠오르더라고요. 굉장히 그리웠던 녀석인데 바로 코비 엔엑스티 삼육공입니다. 아, 지금 봐도 멋있는 신발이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코비가 은퇴를 하고 나서 나온 시리즈 중에는 그래도 이 엔엑스티 삼육공이 국내 농구 동호인들에게는 가장 인기를 많이 얻었던 신발입니다. 그리고 이 녀석도 인솔 단독 쿠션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이 녀석과 굉장히 닮은 녀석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엄청 얇았던 기억이 나고요. 그 당시에도 소재 자체가 하드한 걸로 엮어놨기 때문에 피팅감도 나쁘지 않았지만 이 녀석도 앞쪽에 조금 남는 그런, 그러니까 약간 여유가 있는 발이 도는 그런 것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보시면 안쪽도 굉장히 투명해서 뒤엄지가 보일 정도니까 굉장히 얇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 녀석과 굉장히 피팅감과 쿠션 시스템이 좀 비슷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쿠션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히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인솔 두 개는 빼놨는데, 짜잔, 이게 삼육공, 이게 팔공팔이입니다. 거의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진짜 와, 너무 너무 비슷하게 생겨서 이렇게 놓고 봐도 비슷하고, 이렇게 놓고 봐도 비슷하고, 이렇게 놓고 봐도 비슷하고, 많이 비슷하죠. 많이 비슷하게 생겼고, 여기 들어간 디자인이나 마찬가지죠. 여기도 들어간 디자인이나 뒤쪽 조금 다릅니다. 이게 조금 더 높게 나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눌러보면 거의 비슷합니다. 이 경도 느낌이 거의 비슷하고, 엔엑스티 삼육공 뒤쪽 이쪽이 안쪽이 조금 더 이제 하드하고 이 녀석이 조금 더 소프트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앞쪽은 훨씬 더 소프트, 이게 더 말랑말랑합니다. 이 녀석이 훨씬 더 말랑말랑합니다. 이 녀석은 플라스틱 지지대가 여기 밑에 받치고 있어가지고 조금 더 뒤틀리면은 이 녀석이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비슷한 이 두 녀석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랜만에 이 엔엑스티 삼육공을 꺼내봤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쿠션감을 뭐라고 표현했는가 하면, 이 하드랑 소프트도 오랜만에 나왔죠. 이 하드와 소프트가 딱 가운데 있습니다. 딱 정 가운데 있어서 소프트하면서 반발 탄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전혀 플레이하는 데는 문제가 되지 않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쿠션감이었고요. 초반에는 쿠션감이 좀 꽤나 괜찮아서 그런지 아치 부분이 약간 통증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오늘 한번 다시 또 신어보니까 굉장히 어, 소프트하면서도 반발 탄성이 있는 정말 완벽한, 완벽하다기보다는 참 적절한 쿠션 시스템을 가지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그래서 이 두 개가 굉장히 비슷하고, 만약에 이 엔엑스티 삼육공을 만족해서 신으셨던 분들이 제가 왜 굳이 이렇게 비교까지 해드린가 하면, 이제는 옛날에 좋았던 농구화는 잘 나오지 않죠. 다 새로운 농구화가 나오기 때문에, 아, 나 그거 하나 더 사서 신고 싶은데 라고 해서 보면 리셀로 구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도 생각해서 이렇게 비슷한 농구화를 제가 일부러 굳이 꺼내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엔엑스티 삼육공을 만족하면 신었다 그러면 이 녀석 한번 구매해서 신어보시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기당 이 녀석은 그 당시에 가격 이십만 원대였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이 녀석은 육만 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 해외 구매를 하는 게 조금 번거롭더라도 충분히 어, 신어보실 만한 가치가 있는 농구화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엔엑스티 삼육공이 그리웠던 분들이라면 이 녀석 한번 구매해서 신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리뷰를 요걸로 이제 좀 마치려고 하고요.
어, 다음 리뷰는 오늘 그 배드민턴 농구화 테스트가 끝났거든요. 그래서 그 배농화 리뷰를 한번 해드릴 예정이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에서 그때 구매했다고 했던 그 녀석이 지금 통관을 마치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통관 번호 입력하고 통관 절차 밟고 있고, 아, 빠르면, 진짜 빠르면 다음 주 중에 한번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일단 앞으로 나올 두 녀석도 많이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고, 어, 오늘은 요걸로 마치고 제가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농구화 리뷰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